안녕하십니까. 영인크로매스에서 국내 사업부를 맡고 있는 한현석 이사입니다. 영인크로매스는 수소, 질소, 산소 등의 영구기체와 탄화수소 등의 가스를 분석을 위한 가스 전용 분석 시스템을 제공드리고 있습니다. 가스 전용 분석 시스템은 고객분들의 가스 필요에 맞추어 GC column, 검출기, 주입구를 구성하여 제공하는 고객분들을 위한 맞춤형 GC 분석 시스템입니다. 그럼 가스 전용 분석 시스템에 대해 좀 더 자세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TOGA 시스템은 변압기 오일 내 발생하는 용존 가스 분석을 위한 시스템입니다. 변압기 오일에서 발생하는 가스 모니터링, 가스의 양에 따른 오일의 질 및 교체 시기를 판단하고자 할 때 사용됩니다. 수소부터 여러 탄화수소의 기본적인 분석을 위해 구성되었기 때문에 GC를 이용한 여러 가스 분석 시스템의 초안이 되는 구성입니다.
지금까지 가스 분석 시스템에 대해 알아보셨습니다. 영인크로매스는 가스 분석을 위한 최고 수준의 장비와 서비스를 고객분들에게 지원드리고 있습니다. GC 가스 분석과 관련한 응용과 제품 문의는 언제든지 영인크로매스로 연락 주시면 성실껏 협조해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